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북극의 빙산이 다 녹으면 지구가 잠긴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지? 알고 보니 지구의 모든 빙산이 다 녹아도 지구 바다는 변화가 거의 없는 것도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일,
일단 빙산을 잘 보면 바다 위에 둥둥 떠있어.
소,
잠수함을 탄다면 빙산 아래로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지. 북극의 얼음들은 모두 물에 둥둥 떠있는 거야. 만약에 컵에 얼음물을 가득 담은 뒤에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돼? 컵에 물이 넘치지 않잖아. 이거랑 똑같은 거야. 빙산의 일부는 바다 위에 떠있지만 얼음이 녹으면서 부피가 감소하기 때문에 해수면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
만, 나,
해수면에 영향을 주는 건 그린란드 위나 남극에 있는 빙하들이야. 애초에 땅 위에 있던 친구들이니까 녹아서 바다로 흘러가면 해수면이 높아지겠지. 심지어 남극 얼음의 두께가 이 킬로미터 정도라니 엄청 많기도 많지. 근데 이렇게 얼음이 두껍다 보니까 얼음을 뺀 남극의 땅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파악하기가 어려워. 대충 지금까지 파악한 바에 따르면 붙어있는 땅이 아니라 이렇게 섬처럼 생긴 게 남극의 모습이거든. 그리고 얼음 아래는 호수같이 또 물이 있고 그 아래 땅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정확히 남극의 얼음이 녹았을 때 높아지는 해수면의 높이를 추산하기가 어려워. 연구진에 따르면 수십 미터가 높아질 수도 있다는데 아직 남극도 미지의 세계라 이 또한 단순 추측이지. 또 지구온난화로 바다가 더워지면 바다의 부피 자체가 커지거든. 만약 바다가 일 도 정도 더 더워진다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 상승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파트 펜트하우스는 높은